청년에게 어느 할머니가 물었어요. 젊은이 어디까지 가나? 그러니까 이 젊은이가 하는 말이, 예, 무슨 무슨 전문대로 갑니다 하니까 이 할머니가 아이고 대학생이구만, 똑똑하게도 생겼네 하고 칭찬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서 있는 청년에게 또 물었어요. 근데 젊은이는 어디까지 가나? 그랬더니 그 젊은이가 어깨에 힘을 꽉 주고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한국과학기술원에 갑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한국과학기술원은 카이스트잖아요. 영재 수재들만 간다는 그 학교로 간다는 것인데, 이 할머니가 그 말을 듣자 그 안에 그냥 기술자만 생각을 하시고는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그리야 공부 못하면 일찌감치 기술이나 배워야지 라고 얘기를 했더라는 거예요. 전체를 모르니까 그저 기술 소리만 듣고 이제 오해를 한 거지요. 우리는 꽤 많이 부분에 대한 지식으로 전체를 평가합니다. 그야말로 장님 코끼리 만지기식의 그 어리석은 실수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성경 말씀에 대해 부분밖에 모르면서 전체를 알고 있느냐 선입관을 가지고 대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책 제목만 듣고도 무슨 내용의 설교가 진행될 거라 하는 생각을 하고 다 아는 듯 그 마음을 풀어놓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다는 거예요. 룻기, 그러면 우리의 좁은 사고는 아름다운 고부간의 이야기 정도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이 안에는 고부간만이 아니라 가정 안에서 또 가정 밖에서의 여러 가지 관계적 아름다움을 더욱더 많이 서술하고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네 주간 동안은 그러한 많은 관계적 나눔을 무엇 나누기라는 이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해보려 합니다. 오늘은 고난 또는 괴로움 나누기라는 제목이에요. 물론 매주일 한 장씩 보는 거니까 제가 드러내서 나누는 말씀 역시도 부분만 아는 것일 수 있어요. 또 저도 이것을 더 세분화해서 강해를 하자고 하면 이미 제가 여기 와서 룻기 강해 때는 이거를 사 일 동안에 끝난 게 아니라 며칠 동안에, 몇 주에 걸쳐서 이 강해를 했었거든요. 그만큼 더 깊은 진리를 또 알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가능하면 이 한 장 내에서만은 전체를 흐르는 핵심 주제를 서로 연결하면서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특별히 경제적 어려움이나 실직, 육신적, 심적 고통과 고난이 가중되는 이런 시기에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권면이 될 그런 주제들을 말씀 속에서 찾아서 함께 깨달아 보는 그런 시간이 되고자 합니다. 먼저 일 장은 고난 나누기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어제 문자를 좀 보냈었는데 혹시 문자 받으신 분들은 룻기 일 장을 좀 읽어보셨어요? 예.
읽어보셨으면 잘한 거예요. 다음 주일에는 몇 장을 읽어와야 되는 거죠? 예, 이 장을 읽어오는 거예요. 예, 안 읽어와도 뭐 괜찮지만 또 기왕이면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장을 한 번 이상 읽고 오시면 다음 주일에 더 많은 은혜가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오래전 얘기예요. 우리 진혁이가 유치원 다닐 때 얘기니까 이십 년도 더 된 얘기네요. 이 아들 녀석이 유치원에 다녀와서는 언어 전달이라는 걸 그때 했어요. 이게 뭐냐면 선생님이 이제 퇴원을 할 때, 나갈 때, 끝나고 보낼 때 아이들에게 얘기를 해줘요. 예, 그럼 그 얘기를 듣고 와가지고는 엄마한테 바로 전하는 거예요. 그럼 엄마가 그 얘기해 준 거를 이 노트에 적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이에게 줍니다. 그럼 아이는 다음날 선생님에게 가서 엄마한테 언어 전달 잘 했는지를 이렇게 확인받는 그런 거예요. 근데 그날은 이 아이가 오더니 오늘은 아빠가 적어야 된다면서 그 언어 전달 공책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고는 저한테 언어 전달을 시작합니다. 아빠, 아빠는 우리 집 기둥이세요. 힘들어도 힘내세요. 아빠 사랑해요. 진혁 올림이라고 하는 짤막한 편지의 내용을 이 아이의 입을 통해 언어로 저에게 전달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이 녀석이 평소에는 아빠 침 묻는다고 잘 뽀뽀를 안 하는데 그날은 이 녀석이 저한테 달겨들어서 몇 번이고 저에게 뽀뽀를 해대는 거예요. 부드러운 남자인 제가 눈물이 삥 <laughs> 그런 시간을 잠시 가졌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선생님께서 전해주신 언어를 옮겨주는 것이었지만 그 녀석의 표정은 꽤 진지했어요. 설사 그 의미를 이 아이가 모른다 할지라도, 또 그 녀석이 전혀 느끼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녀석은 상당 부분 저의 괴로움을 나누어 갔다는 거예요. 참 큰 위로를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 이외에는 내게 진정한 위로를 주는 존재는 우리 아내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직 어리지만 이제 자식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가족 구성원이 이 애비의 괴로움을 나누어 가고자 위로의 마음을 전해왔다는 사실이죠. 별것 아닌 몇 마디의 말로도 상당한 괴로움을 나누어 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관계요. 그 중에서도 가족관계입니다. 가족은 괴로움을 나누는 제일 기초 단위예요. 여러분 잊지 마셔요. 하나님이 가정을 주신 이유는 괴로움 나누라고 그래서 주신 거라는 거예요.
저는 교회 가족, 교회도 가족 개념으로 늘 말하고 생각합니다. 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나눈 이보다 더 중요한 가족이 없거든요. 저는 한 가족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뭐 체육대회를 하거나 야외 예배를 가거나 그러면 우리 신월제일교회 한 가족 야외 예배다, 이런 표현을 써요. 우리는 가족입니다. 그러나 많은 가족들이 그 가족 안에 구성원들이 서로의 괴로움을 외면하고 각기 아파하며 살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나오미와 그의 자부들 사이에는 이렇게 괴로움을 나누고자 하는 아름다운 대화들이 이어집니다. 나오미는 모압이라는 이방 땅에서 타향살이의 괴로움을 체험했어요. 거기에 과부의 서름까지 체험했어요. 이 이중적 괴로움을 겪을 만큼 겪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신의 귀향길에 동행해서 역시 과부가 된 이 자부들이 겪게 될 그 타향에서의 과부살이, 그 이중적 괴로움을 뻔히 알면서 자신의 외로움만 덜고자 그 자식, 자녀, 그 자부들을 데리고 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십삼 절 마지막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다. 내 남편 엘리멜렉 데려가고 내 자식들 데려간 거 그것도 아프지만 너희들이 과부된 게 난 더 아프다 하는 이 어머니의 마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 절에서 보는 대로 너희 종족 가운데서 팔자 고치고 평안히 살아라 권면을 해요. 일 장에서 여러분 읽어보셨지만 무려 세 번이나 그걸 반복합니다. 그건 며느리들이 겪게 될 괴로움을 헤아려주고 덮어주고 그 미래를 열어주고자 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마음입니다. 사랑은 그런 거예요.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이기와 욕심은 절대 사랑 아닙니다. 뭐 교회 부흥 어쩌고 얘기하면서 그 가운데서 자기 이기를 생각하고 욕심을 차리려고 하면 그건 절대 교회 부흥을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저는 이기와 욕심을 싫어하는 거예요. 사랑 아니니까. 결국 큰, 큰 며느리 오르바는 울음을 나누는 것으로 인사를 대신하고 돌아갑니다. 여러분, 울음을 나누는 걸 하찮게 생각하지 마셔요. 울음을 나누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바라는 게 다른 거 아니잖아요. 나와 함께 울음을 나누어 달라. 내가 무릎 꿇는 자리에 여러분들도 무릎을 꿇고 내가 흘리는 눈물을 여러분들도 좀 흘려주시길 바라는 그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표현할 때가 많잖아요. 기도대에 흘려진 몇 방울의 눈물만으로도 저는 감개무량함을 느낄 때가 그래서 많은 거예요.
눈물을 나누는 사랑, 큰 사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룻은 그 이상이에요. 십팔 절에 적은 대로 울음만이 아니라 괴로움 자체를 나누고자 그 어머니 나오미에게 자기의 굳은 결심을 보여주고 끝까지 함께합니다. 그 위에 십사 절에 보니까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붙쫓았더라. 이 말이 히브리어로 하면은 그 의미가 뭐냐면 굳게 결합하다라는 말이에요. 절대 떨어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여기 나오, 룻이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내가 죽을 때, 내가 죽을지언정 절대 떨어지지 않겠다. 이게 붙잡는 거예요. 바로 그 마음의 결단을 얘기합니다. 나오미란 이름은 기쁘다, 즐겁다, 아름답다지요. 그러나 고향으로 돌아오며 나오미가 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나오미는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자신을 쓴물, 괴로움이라는 의미의 마라라고 부르라고, 거듭거듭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기를 괴롭게 하셨다, 이런 말을 해요. 룻은 시어머니의 이 괴로움을 나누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좋을 때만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괴로운 때 더욱더 함께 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의 삶은 사실 고생길이 환한 미래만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것은 모압에서 시어머니가 겪은 괴로움, 그것에 비길 수 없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은 그 어느 나라보다, 특별히 모압보다도 더 배타적인 민족이기 때문에. 이방인이에요. 그것도 여자예요. 그것도 과부라고 하는 모든 불리한 조건이 다른 데서보다 훨씬 크게 느껴지는 곳이 바로 이스라엘 아닙니까? 거기다가 빈손으로 돌아왔으니까 이제 자신이 어떻게든 이 어머니를 공개해야 할 그 막중한 책임까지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녀는 오늘 십육 절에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고백 신앙을 근거로 해서 기꺼이 그 시어머니의 강권을 거절하고 그 시어머니와 함께 괴로움을 나누고 시어머니를 위로하고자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신앙은 이런 겁니다. 괴로움이 뻔히 보여요. 고난이 뻔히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니까, 목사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니까, 집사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바로 신앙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먼저 믿은 나오미와 그 가족들에 비하면 얼마나 아름답고 제대로 된 신앙인지 몰라요.
그야말로 나중 믿은 이 믿음이 먼저 믿은 엘리멜렉 나오미 그 가정보다도 훨씬 더 귀하고 아름다운 신앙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왜? 나오미 가족이 이스라엘을 떠난 때 일 절에 보면 그 땅에 흉년이 든 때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십일 절에 가서 보시면 이십일 절에 뭐라고 시작해요? 내가 풍족하게 나갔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은 어려워서 떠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반대예요. 풍족해서 떠났다. 흉년이 들어서 이웃한 사람들의 괴로움을 풍족한 물질로 나누기가 싫어서 그래서 떠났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자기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려는 그 이기적인 동기에서 그는 그렇게 고향 땅을 등지고 떠났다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남들 다 어려운 때 자기들만 호의호식하고 사는 게 눈치도 보이고 또 귀찮기도 하고 어떻게든 그 괴로움을 외면하고 그러고 떠나가 버린 거예요. 그러나 나오미의 고백을 보면 남의 괴로움을 외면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더 큰 괴로움을 주셨다는 거예요. 엘리멜렉의 생명과 두 아들의 생명을 거두어 가셨어요. 생명만 아니라 모든 물질을 다 거두어 가셨어요. 풍족하게 나갔지만 비어 돌아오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뻐기며 희희낙낙하며 나갔다가 부끄럽게 돌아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나오미는 남의 괴로움을 나누지 않고 외면하면 자기가 괴로울 수 있음을 뼈저리게 체험했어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목사가 주일 아침에 좋은 얘기 해야 되는데 그냥 성경이 말하는 바를 말하자고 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 보면은 배고픔과 상처로 고통받는 나사로에 대하여 부자는 무관심합니다. 잔치상을 벌여놓고 많은 산인, 손님들과 희희낙낙하지만 거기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하나라도 먹으려고 하는 이 불쌍한 나사로에 대해서 아무 관심도 없다는 거예요. 관심 있는 존재는 딱 하나예요. 그 집 개입니다. 개가 관심하는 것은 나사로가 불쌍해서가 아니죠. 나사로가 경쟁자예요. 그동안에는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다 자기 몫이었는데 지금 나사로가 와가지고 그걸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 나사로가 밉겠지요. 그래서 나사로의 그 헌데를 핥아버리기까지 한다는 그런 얘기를 말씀하고 있어요. 어차피 떨어진 부스러기 나누어 먹는 그런 관계인데 그거 함께 좀 나누어 먹으면 어떨까? 여러분, 이웃을, 형제를 적으로 생각하고 경쟁 상대로 여기는 것은 그것은 이 개와 같은 사람인 거예요.
그 이상 그 아픈 곳을 건드리고 더 괴롭게 하는 것은, 그것은 이 개만도 못하거나 아니면 개보다 더하거나 그런 사람일 수 있겠죠. 근데 의외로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안 믿는 세상에서 이런 사람들이 많으냐? 아니에요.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믿는 사람들의 가정이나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아픈 거 들추어내고 더 찔러대고. 여러분, 그것은 괴로움을 나누는 건강한 믿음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죠. 욥이 힘들 때 찾아와서는 그 아픈 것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들춰내고 상처를 줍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시잖아요. 하나님 그 꼴 못 보십니다. 예? 이웃의 가족의 괴로움을, 형제의 괴로움을 더 가중시키는, 하나님은 그 꼴을 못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는 나사로의 괴로움을 외면한 것으로 결국 자신이 음부의 괴로움으로 그 인생이 종결되어지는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의 괴로움을 외면하고 그 괴로움에 더 큰 아픔을 가중시키는 것을 긍휼하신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부요함은 괴로움을 나누라고 주신 것이 분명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긍휼이, 사랑이 부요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저는 역설하잖아요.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건 내가 많이 가지고 누린 것, 그것 가지고 뻐기고 자랑하는 게 축복이 아니다. 하나님 제대로 잘 섬기고 이웃과 잘 나누는 것까지 가야 그게 축복이지. 예? 그 신앙정신이 제대로 머릿속에 박히고 마음속에 박히고 그걸 실천하는 모습들이 사라져야 그게 진정 예수 잘 믿는 거고요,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나오미의 가족처럼 남의 괴로움 외면하고 남의 괴로움을 즐기면 하나님은 그에게 괴로움을 안겨주시고, 룻처럼 남의 괴로움에 함께하며 나누려고 하면 룻기에 잘 아시는 결론처럼 하나님은 그의 괴로움까지 거두어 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를 나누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오미의 하나님이, 룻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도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룻이 고백한 나오미의 하나님이 룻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룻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룻처럼 남의 괴로움을 나누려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남의 괴로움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남까지 갈 거 없어요. 우리 가족, 가정의 한 가족, 교회의 한 가족과 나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와 그런, 우리 교회야 그런 분들 없겠지만 많은 아내들이 날지 못하는 남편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아니, 날지 못하는 남편을 외면하고 그 괴로움과 그 외로움 가운데 그냥 처박아 두려고 합니다. 도망가진 않아도 그 괴로운 데를 바가지라는 도구로 박박 긁어댑니다. 그러면 남편은 영원히 날지 못하는 거예요. 남편들의 어깨에 격려를 얹어주어야, 취업에 곤란을 겪는 자녀들에게, 성적이 오르지 않아 괴로워하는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는 일을 멈추고 머리를 좀 식히고 기분을 전환시킬 수 있도록 배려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아내를 향한 남편들의 마음도 마찬가지여야 되죠. 마음이 가벼워지면 날 수 있어요. 이전보다 더 멀리 더 높이 날 수 있습니다. 괴로움을 적극적으로 나누는 이 믿음의 가정들이 사랑 안에서 힘찬 날개짓을 이루고 아주 높이 날아오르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그런 마음이 넉넉히 나누어 넘쳐지는 우리 신월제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모양으로든 시기하지 마셔요. 질투하지 마셔요. 목사님은 쟤들만 더 사랑하나 봐, 이 착각을 하지 마셔요. 예? 여러분 모두는 다 제 자식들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에게 똑같은 사랑을 주기를 원해요. 물론 차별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이들은 이 제단을 위해 더 많이 눈물 뿌리고 더 많이 땀을 흘리고, 그런 이들에 대한 목사의 사랑이 더 격려가 더해지는 것은 그건 당연한 아버지 마음이죠. 왜 땀을 더 흘리니까, 눈물을 더 흘리니까. 그래서 혹여라도 힘들고 낙심할까 봐 더 다독여주고 더 격려해주는 것, 그건 여러분 부모들 마음 다 똑같지 않아요? 사랑은 여러분, 우리는 우리끼리만 아니라 우리 이웃의 괴로움까지, 아니 이 민족의 괴로움까지 나눌 수 있는 건강한 마음의 사람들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오래전에 그런 글을 읽었어요. 필리핀 마닐라의 한 소년에게 있었던 일입니다. 다른 친구들이 자전거를 타고 학교 가는 걸 보니까 부러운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가 나도 저금해서 자전거 사야지 다짐을 하고 그저 조금만 돈이 생겨도 열심히 저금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저녁 엄마 아빠가 티비를 보면서 얘기를 나누는데 가뭄이 들어가지고 아이들이 배고파 죽어, 죽어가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거예요. 이 아이가 그 얘기를 듣고는 그 어린 마음에 고민이 되는 거예요. 자기 방으로 돌아가서 저금통을 들어봅니다. 묵직해요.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자전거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고민 가운데 그 밤을 지나고 다음날 아침 일어나자마자 그 저금통을 들고 빵집으로 갑니다. 가가지고는 이 저금통에 있는 돈만큼 빵을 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만큼 빵을 어? 한아름 사가지고 그 빵집 아저씨 자전거에 싣고 그 마닐라 시내에 있는 와이엠씨에이 회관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이 빵을 배가 고파 죽어가는 아이들이 있는 나라에 전해주세요 하는 거예요. 자초지종을 다 듣고는 와이엠씨에이에서 그 빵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간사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왜? 그 빵이 가난한 나라의 아이들에게 전해질 때쯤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다 썩어 없어지죠. 그러니 이걸 어떻게 할까? 그래서 이 초등학생의 미담을 널리 알리고자 이 빵을 공개적으로 판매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십사 페소밖에 안 되는 빵이었지만 그 빵이 미담이 더해지게 될 때 무려 천이백오십사 페소에 넉넉함으로 팔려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삼 일 뒤에 그 와이엠씨에이 회관으로 현금과 편지가 전달이 됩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이 돈으로 그 소년에게 자전거를 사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괴로움을 나누면 즐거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다른 이들의 괴로움을 나누려는 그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들에게 나눔을 통한 만족과 기쁨뿐 아니라 넘치는 축복의 역사를 안겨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눔은 결코 주머니가 넉넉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과 마음이 넉넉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제가 삼십 년 이상 목회를 해오면서 보면은요, 교인들 가운데 나누는 사람들 보면은요, 부자 아니에요.
넉넉한 사람들 아니에요. 잘 나누는 사람들 보면 결코 물질이 넉넉해서 나누는 게 아니라니까요. 물질 넉넉한 사람들은 오히려 더 인색해요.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나 믿음이 넉넉하고 마음이 넉넉한 사람들은 얼마든지 나누어야 할 상황이 오면 기쁘게 나눈다는 사실입니다. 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룻처럼 자신도 괴롭지만 더 괴로운 시어머니, 더 괴로움을 나누려는 그 마음을 배워서 십시일반의 정성을 모아 나눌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도 어려운데 뭘 나눠? 이유와 핑계가 많으면 절대 나누지 못하는 거예요. 나누지 않고 이유와 핑계를 대는 사람들이 있어요. 웃기죠? 저는 뻔히 아니까. 그게 얼마나 하찮은 이유고 핑계인지 저는 뻔히 알거든요. 그냥 모르는 척 들어줄 뿐이지 모르지 않거든요. 제가 아는데 하나님은 얼마나 더 많이 아시겠어요. 여러분, 나누지 못하면 더 어려워집니다. 나누지 못하는 교회는 더 어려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나누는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 우리 교회도 넉넉한 살림은 아니죠. 그러나 나누는 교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넉넉하게 해주시리라. 저는 분명히 그 믿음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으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꼭 물질이 아니어도 됩니다. 마음 나눔이 더 중요한 거예요. 마음을 나누기 시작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 물질도 더해지는 거고요, 땀도 더해지는 거고요, 눈물도 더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함께 괴로움을 나눌 때 우리는 함께 즐거워지는 역사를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되고요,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됩니다. 그 말 아시죠? 알기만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다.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되고요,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됩니다. 믿습니까? 믿음의 법칙은 더 그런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슬픔을 나누는 사람들, 그들로 통하여 그 슬픔이 반, 반의 반 그렇게 끊임없이 줄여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기쁨을 나누면 그것이 두 배, 네 배, 여덟 배의 역사까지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룻은 시어머니의 괴로움을 나눔으로 나오미의 기쁨이라는 그 이름의 뜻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것만 아니잖아요. 자신도 더 행복해지는 은혜를 누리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룻기 일 장, 오늘 이 일 장 안에서 괴로움 나누기, 고난 나누기, 이 지혜를 배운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가족과 이웃의 괴로움을 나누어 두루두루 다 행복해지는 은혜 백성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십자가 위에서, 그 플러스의 십자가 위에서 기꺼이 많은 사람들을 위해 살과 피를 내어 나누어 주신 우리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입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원의 백성, 십자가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이 신앙의 교훈을 놓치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괴로움 나누기, 룻기의 첫 장을 시작하며 가장 어려운 주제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온데 하나님 깨닫게 하옵소서. 괴로움을 나눌 줄 아는 그 나눔의 마음들이 우리 안에 익숙해지는 거룩한 신앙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교회 밖에서 이 나눔의 가장 앞장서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이 되어 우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는 축복이 되는 건강한 믿음의 삶을 저와 이 모든 자녀, 특별히 우리 신월제일교회가 아름답게 실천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